신명기서를 설교하고 있는데 어느덧 사 장까지 왔죠. 여러분이 기억력이 이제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처음 설교할 때 신명기는 이제 크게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하나는 기억하라. 두 번째로는 순종하라. 두 가지 했거든요. 그래서 이 모세가 이제 첫 번째 설교를 해요. 일 장부터 이제 사 장, 삼 장까지 첫 번째 설교의 마무리가 오늘 이 본문이에요. 그 제, 제가 제목을 뭐라고 잡았습니까? 율법을 듣고 준행하라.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 설교를 하면서 이런저런 사건들을 막 얘기해요. 그 이제 그 사건들의 내용들을 통해서 그들이 얻은 교훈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다, 이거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한 가지 덧붙이는 게 듣고 순종하라. 이 두 단어가 지금 같이 나오는데, 원래 이제 히브리어 본문, 여러분은 뭐 잘 못 보시지만 히브리어 본문을 보면 이제 들으라는 말에 쏴마, 쏴마라는 말이 명령형이 되면 쉐마, 쉐마는 들어보셨죠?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들으라. 쉐마, 명령형이거든요. 이게 주동사입니다. 들으라, 이게 주동사예요. 그러면 이제 준행하라는 뭐냐? 어떻게 보면 설명문이에요. 번역을 다시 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준행하라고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들으라. 실제로는 들으라가 중요한 말이에요. 쉐마, 쉐마 이스라엘. 또 좀 있으면 또 나옵니다. 육 장 가면 또 나옵니다. 쉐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 자녀들이 공부 잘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겁니다. 쉐마. 잘 들으라. 오늘 제가 보니까 간호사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그 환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정말 귀담아 안 듣습니다. 환자들이. 묻고 또 묻고 묻고 또 묻고. 할아버지 아까 얘기했잖아요. <laughs> 아버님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아, 참 귓등으로 듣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귓등으로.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 흘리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자녀들도, 우리 아들도 있지만 잔소리로 듣고 부모가 하는 말을 귀담아 안 듣는 거예요. 참 안타깝죠. <laughs> 그 지금 이 본문은 원래 히브리어로 쓸 때는 들으라가 주명령 동사예요. 들으라, 좀 들으라. 귀등으로 듣지 말고 귀 밖으로 듣지 말고 한쪽 귀로 듣고 흘리지도 말고. 또 북한의 그 여러분 지난번에 왜 건성으로 듣다가 죽은 사람도 있잖아요. 어? 김정은 장군한테 말 건성으로 듣고 죽은 사람 있어요. 건성으로 듣지 말고 좀 들으라. 그러면요, 학생은 공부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환자는 빨리 나을 수밖에 없고 성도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이 듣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이 듣는다는 동사는 이 그냥 동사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준행하려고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는 거니까 앞에 많은 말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들으면서 내가 저 말씀을 들으면 준행해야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듣는다는 뜻입니다. 그 잘 들어야 돼요. 그 저도 학교를 여러분 좀 다녀봤지만 언제 성적이 좋았느냐? 교수님의 말씀이 귀에 쏙쏙 들어올 때. 왜 쏙쏙 들어오느냐? 내 자신이 먼저 들으려고 생각하고 들어. 오늘 교수님 말씀 잘 들어야지. 그럼 잘 들리게 돼 있고 성적이 잘 나오게 돼 있어요. 그냥 막 오늘도 한 시간만 때우지. 앉아있으면 그 교수님은 대단한 분이거든요. 어? 서울대학도 나오시고 신학대학원 나오시고 화란에 유학 가서 공부하고 오시고 박사학위 받으시고 책도 이론 쓰시고 유명한 분인데 그분이 하는 이 말들이 자장가로 그냥 들리는 거예요. 자장가로. 그 수업 시간 내내 그래 흥얼흥얼하다 한 시간 마쳐버려요. 그 교수님은 굉장히 좋은데 학생은 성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건성으로 들어서 그렇어요. 하나님 말씀 우리가 어떻게 보통 표현하냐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은혜의 말씀 이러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 말씀을 듣는 자, 읽는 자, 행하는 자가 복이 있는데 근데 왜 복이 없냐? 건성으로 들어서 그래. 건성으로. 예사로 듣고, 아, 이 변 목사가 막 매주마다 하는 얘기 들어보니까 그 말씀이 그 말씀과 그게 그거 같고, 그러니까 뭐 아이고. 또 한편으로는 <laughs> 변 목사 설교를 듣고 뭐 주무시니까 뭐 감사하긴 합니다. 야, 내가 그렇게 그렇게 감미롭게 얘기를 하는가. 제 목소리가 굉장히 허스키한데도 이 허스키한 소리를 듣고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최유사님 유튜브 듣고 요즘은 잘 주무시나요? 안 주무시나요? 요즘은 잠이 깨나요?
듣다가 말씀이 끝나면 잠이 깨요.
어. <laughs> 그 유튜브 듣다가 설교 듣다가 잠이 사고도 유튜브 끝나면 잠이 깨이고, 자, 그것도 또 희한하네. 기호라, 엄마는 본받지 마라. 어. <laughs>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다시 한번 불러드리면, 이스라엘아, 준행하라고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들으라. 여러분들, 여러분 혹시 성경책에 색연필 표시를 하려고 그러면 듣고라는 말에 쫙 밑줄을 꺼놓으면 듣고, 보통 서울의 그 유명한 학원의 일타 강사들 밑줄 쫙 긋고 밑줄 딱 듣고, 그 듣는 게 뭐냐?
내가 지금까지 살던 삶의 방향을 돌이켜서, 삶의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 규례와 법도를 준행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듣는 걸 말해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벌써 내 마음이, 내가 오늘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면 그 말씀을 듣고는 내가 지금까지 살던 삶의 방향을 돌이켜야지, 이 마음을 가지고 듣는 걸 말해요. 굉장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 자세가 벌써 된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아까 말 첫 소절에 끝나는 거예요. 첫 소절에. 내 평생 살아온 길 벌써 주여 벌써 눈물 나는 거예요. 뒤에 말 안 들어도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고 변 목사가 준비를 잘했는지 들어보고 판단해야지. 이 사람은 한 시간 내내 은혜 못 받습니다. 오늘 어찌하든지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 증거하면 은혜 받아야지. 그리고 실천할 항목들이 있으면 실천해야지. 그대로 한번 이번 주간 준행해 봐야 되겠다고 딱 앉아서 들으면요, 듣는 쪽쪽 은혜입니다. 그렇지. 할렐루야. 아멘. 막 계속되는 겁니다. 그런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이제 규례와 법도가 나오잖아요. 여기 일 절에 규례와 법도. 이제 이 규례와 법도라는 말은 율법을 좀 풀어 쓴 거예요. 규례와 법도를 딱 묶어서 한마디로 말하면 율법이란 말인데, 율법. 규례와 법도. 이제 조금 설명을 하면 규례, 규, 규, 그죠? 여러분 하는 법규, 규칙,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규례란 말은 예를 들어서 뭐, 어, 예를 들어서 시민법, 무슨 또 뭐 교통법, 이제 이 정해놓은 법규를 말해요, 법규. 법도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정해진 법도를 가지고, 법을 가지고 하나님과 인간과 세상과 관계에서 어떤 권리를 행하고 어떤 의무를 행해야 되는가를 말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보통 뭐 어떤 저 종손으로서 그 집에 종손으로서의 법도가 있다 이러잖아요. 이 종손으로서 지켜야 될 그런 이제 법도, 행동들. 근데 이게 더 위로 올라가면 유교라는 규례가 있어요. 유교. 유교의 법이 있는 거예요. 유교의 법을 가지고 그 집안이 종손 가정으로서 지켜야 될 그런 도를 말하는 거예요. 이제 이 규례와 법도는 막 같이 써도 됩니다. 쓰는데 이제 어쨌든 율법이란 말을 좀 풀어서 규례와 법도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규례와 법도, 규례라는 것은 좀 더 위에 있는 법이고, 법도라는 것은 그 법을, 규례를 조금 더 적용해서 실제로 하나님에게 어떻게 해야 되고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되고 사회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말하는 게 법도예요. 규례와 법도. 통틀어서 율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우리 성경이 이제 좀 한자어가 되다 보니까 그냥 쉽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묶어서 제가 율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권위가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 한번 보십시오. 이 절에 한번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거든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 이렇게. 율법이란 것은 하나님의 권위가 포함된 것이다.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또는 아까 말씀드린 들어보고 결정하겠다. 이건 안 됩니다. 그건 이제 어떻게 보면 뭐 불신자는 가능하겠지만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이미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냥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대로 받아야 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니까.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 선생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받는 거지, 들어보고 받겠다, 이거는 이제 아닌 것이죠. 그래서 율법은 권위가 있는 거죠. 권위. 세상에는 법이 많이 있잖아요. 세상에 법이 많아요. 그 통틀어서 자연법이라. 자연법. 그리고 과학이라는 것도 연구하면 뭔가 결과물이 나와요. 이번에 우리가 누리호를 쏘아 올렸는데 절반의 성공이라잖아요. 아마 이제 다음에 또 쏘면 완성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나갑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나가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은 하나님의 권위로 주신 거예요. 세상의 법은 인간들이 이렇게 이렇게 연구하고 노력해서 이런 법도 만들고 저런 법도 만들고 이런 과학도 연구해서 이런 결과물도 나오고 미사일도 쏘고 대포도 쏘고 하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 이 율법은 하나님의 권위로 주신 거예요. 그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은 변하지 않는 명령이에요. 세상은 좀 변해요. 자꾸 연구를 하니까 자꾸 변해요. 변해서 이렇게 저렇게 좀 변형이 되면서 그 시대와 상황에 맞게 좀 변형이 돼요. 변형이. 근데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왜냐하면 우리에게 올바른 것, 하나님과 이웃에게 당연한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에게 당연히 해야 될 것, 이웃에게 당연히 해야 될 것, 이웃에게 할 것, 우리가 통틀어서 뭡니까? 이웃을 사랑하라. 그죠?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좀 구체적으로 말한 것들도 있습니다. 다 말한 건 없지만, 예를 들어서 어느 직장에서 어떤 상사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를 세부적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그 상사에게 대할 때도 예수님에게 대하듯이 해라. 이 정도 기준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성경에는 보면 이렇게 하나님에게 또는 이웃에게 해야 될 당연하고 올바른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규례와 법도의 본질이에요. 그리고 그런 말씀을 듣는데 어떻게 들으라고요? 돌이킬 마음을 가지고 준행할 마음을 가지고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판단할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들어보고 들어보고 할 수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권위, 완전한 권위, 그죠? 올바른 것, 당연한 것을 말씀하기 때문에 이 규례와 법도는 들을 때부터 처음부터 내가 순종하려고, 처음부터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잘못된 것을 돌이키려고 하는 마음으로 들어야 되지, 그냥 들어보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일 절 다시 한번 보셔요. 일 절에 이스라엘아, 예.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 그럽니까? 너희가 살 것이요. 이 산다는 말이 뭐냐면요, 이게, 이게 또 포함이 또 많이 돼 있어요. 너희들의 삶, 삶이 풍성해진다. 산단 말은 그냥 뭐 겨우 옛날 우리 뭐랍니까? 피죽이라 그럽니까? 피죽 먹, 피죽 먹고 겨우 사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풍성하게 산다. 번영한다. 육체적으로 말하면 우리 육체, 여러분과 제가 이제 육체를 갖고 있는데 이 육체가 오래 삽니다. 부모를 공경하면 장수한다 그랬잖아요. 육체가 오래 살고 육체가 사는 동안에 기쁩니다. 어떤 사람은 기쁘지 않은 분도 계셔요. 그렇잖아요. 기뻐야 돼요. 그러니까 성도의 표지 가운데 하나가 얼굴이 항상 기뻐야 돼요. 아까 고성현 교수 보세요. 서울대 교수인데 허, 얼마나 밝은. 첫 소절에 그냥 끝내버리지 않습니까? 첫 소절에. 다음에 제가 기회 되면 또 사무엘 윤이라고 또 서울대 음대 나온 분 계신데, 이제 그분은 찾으니까 찬송가를 부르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워낙 외국에서 활동해가지고. 또 우리 이제 고신대 안민총장도 서울대 음대 나오신 분인데, 서울대 음대 나오신 분이 많이 계신데 찬송가를 불러서 이렇게 유튜브 올린 분들 많이 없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오늘 고성현 교수 겨우 찾아냈는데, 이게 우리의 육체가 오래 살고 기쁜 거예요. 여러분 이제 오래 살고 싶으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 부모를 공경해야 돼요. 선생님을 존경해야 돼요. 목사도 존경해야 돼요. 우리가 이 윗사람, 머리가 센 사람들을 존경해야 돼요. 제가 염색 안 한 이유가 있습니다. 존경하라고. <laughs> 어제 이제 그 결혼식에 만나니까 염색을 다 하셨더라고요. 내, 내보고도 목사님 염색해야 됩니다. 근데 속으로 난 안 한다. <laughs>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니까 제가 안 들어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 물론 이제 우리 은혜와평강교회 회원들이 이제 연명으로 서명 날인해서 염색하라면 그건 그럼 제가 해야죠. <laughs> 모든 성도들이 다 목사님 염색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우리 은찬이, 뭐 민, 민우, 건우 이런 친구들이 할아버지 목사님은 싫어요 이러면 이제 염색을 제가 해야 되죠. <laughs> 해야 되죠.
영적인 삶으로, 육체적인 거는 오래 살고 기쁘고, 영적인 삶으로서는 우리가 규례 법도를 잘 지키면, 잘 듣고 잘 지키면 더욱 고상한 삶을 삽니다. 여러분, 성도라는 게요, 좀 고상해야 되거든요. 세상 사람이 볼 때 뭐 우리나 자기들이나 뭐, 뭐 똑같네 이런 말이 나오면 우리가 실패한 거예요. 우리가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쟁이를 보면서 예수쟁이는 좀 다르긴 다른 것 같아. 뭐 바보 축구 같기도 해도 그래도 뭐가 있는 것 같아. 요 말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도 뭐가 있는 것 같아. 이래야 돼요. 그 말이 안 나오면요, 우리가 잘 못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숫자로 밀어붙이면 안 됩니다. 돈으로 밀어붙여도 안 됩니다. 뭐 지위로 밀어붙이면 안 됩니다. 뭔가 고상한 삶. 뭔가 세상 사람이 볼 때 그 이상해. 저 바보 축구 같은데 하는 거 보면 어리숙한데 뭐가 있는 것 같아. 이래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어야 돼요. 성경에 나오잖아요. 왜 그렇게 사는지를 물으면 대답할 말이 있어야 돼요. 그 고상한 삶, 고상한 삶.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조금 세상적인 표현을 하면 훌륭한 삶. 좀 훌륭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뭐 다른 거는 놓쳐도, 우리 이제 목사들끼리 그러거든요. 야, 우리가 뭐 돈은 없어도 뭐 일본 말로 가오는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말, 우리끼리, 우리끼리, 목사끼리 하는 말인데, 그 말이 뭐냐면, 야, 목사가 훌륭하기는 해야 될 거 아니냐. 돈은 없어도 훌륭해야지. 목사가 뭐 돈도 없고 훌륭하지도 않으면 뭐하러 목사할 겁니까? 차라리 돈 버는 게 낫지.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들이 뭐하러 예수 믿을 겁니까? 오늘 새벽에도 말했지만 정부에도 십일조 내고 교회도 십일조 내고 뭐하러 그래 그런, 그런 짓을 할 겁니까? 그러니까 그런 신앙 삶을 살면서 훌륭해져야죠. 야, 훌륭한 사람이야. 존경하는 사람이야. 고상한 사람이야. 품위가 있어. 이래 돼야 됩니다. 성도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따지기만 따지고, 어? 얌체 같고 이기적이고 이러면 안 됩니다. 어쨌든 세상 사람 입에서 당신은 뭔가 우리하고 다른 것 같아. 다른 것 같아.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 규례와 법도를 준행하려고 잘 들어서 준행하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야만 살 것이요. 그렇게 산다는 거지. 그냥 목숨만 부지한단 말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방금 말한 이 모든 내용을 다 포함한 그런 삶을 산다. 그리고 이제 일 절 뒷부분 한번 보십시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얻게 되리라. 기업, 유산. 어떤 분들은 아, 우리, 우리 아버지가 상속을 많이 안 해주셔가지고 이런 분들도 계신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는 겁니다. 기업을. 이 기업은 우리나라도 기업이고요. 여러분의 가정도 기업이고 직장도 기업이고 사업도 기업이고 천국도 기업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도 정말 내가 다니는 직장이 기쁘게 다닐 수 있고, 내가 하는 사업이 비록 매출이 적어도 기쁘게 할 수 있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기쁘게 살 수 있고, 죽어서 천국 갈 수 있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천국 같은 삶을 누릴 수 있고, 이런 기업들을, 이런 유산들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언제, 언제 주시냐? 규례와 법도를 잘 듣고 지킬 때 준다는 거죠. 그 율법이 그래서 우리 주어진 거지, 우리를 뭐 탁 점수를 매겨서 너는 이걸 잘 안 지켰구나, 그래서 몇 점이다, 탈락시킨다, 이런 목적으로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주실 때는 너희가 좀 잘 살으면 좋겠다, 고상하게 살면 좋겠다, 훌륭하게 살면 좋겠다, 그리고 너희가 내가 주고자 하는 기업들을 다 받으면 좋겠다. 다 받. 여러분들도 알고 저도 늘 인용하지만 미국을 세운 그 청교도 퓨리탄, 유럽에서 신앙생활을 마음 놓고 못해서 그 배 타고 메이플라워 배를 타고 그 배 지금 같으면 그래 타면 다 요거도 먹습니다. 인원 초과했죠. 그 바다에 빠져 죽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엄청나게 그 작은 배에 엄청나게 타고 가서 미국의 땅에 내렸을 때 절반이 죽었습니다. 추위와 굶주림으로 절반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곳에 가서 교회부터 세우고, 학교, 하버드 대학교 학교부터 세우고, 그리고 자기 집 짓고 믿음으로 살고, 지금도 미국 대통령은 취임할 때 성경책 위에 손 얹고 선서하지 않습니까? 기독교 나라라고 표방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출발은 엄청나게 초라했지만 지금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북아메리카는 지오디, 갓, 하나님을 찾아서 갔어요. 남아메리카는 골드 찾아갔어요. 골드, 지오엘디. 그 L 하나만 다릅니다. 지오디, 지오엘디. 남미는 지금도 허덕입니다. 그렇게 많은 지하자원을 두고도 허덕입니다. 지금도. 남미는, 남아메리카. 땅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지하자원이 엄청나게 많고 소출이 그렇게 많아도 사람들이 지금도 허덕이고 살고 있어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찾은 사람하고 금을 찾은 사람하고 결과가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그분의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면 삶도 고상해질 뿐 아니라 기업도 풍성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어, 할렐루야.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아시아에서 마음 놓고 예배하는 나라 다 잘 삽니다. 우리말로 다 부자 나라입니다. 한국 마음 놓고 예배드립니다. 일본도 마음 놓고 예배드립니다. 홍콩 마음 놓고 예배드립니다. 대만도 마음 놓고 예배드립니다. 싱가포르 마음 놓고 예배드립니다. 마음 놓고 못 드리는 나라 전부 다 못 삽니다. 가난하게 삽니다. 희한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잘 귀담아 듣고 준행하면 너희가 훌륭하게 살 것이고 기업도 준다. 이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이 율법을 그래서 우리가 잘 듣고 이제 준행해야 되는데 하나 좀 조심해야 될 게 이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뭐 하지 말라 그랬죠? 가감하지 마라. 더하거나 빼지 마라. 더하거나 뺀 나라들이 동유럽, 동유럽에 가면 그 기독교는 좀 이상합니다. 남아메리카의 캐톨릭에 가면 뭔가 미신 같습니다. 지금도 필리핀에 가면 뭔가 미신 같습니다. 이 뭔가 성경대로가 아니고 뭔가 사람의 생각으로 더하고 빼는 바람에 뭔가 기독교 모양은 갖추었지만 뭔가 미신 같은 그런 것들. 예, 그러면 안 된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책 만드는 그 내용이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사람의 계명, 사람의 유전을 강조했습니다. 장로들의 유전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책만 들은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마라. 가감하지 마라. 하나님 말씀, only, only Bible. 오직 성경으로만, 성경에 있는 내용으로만. 우리 이제 은혜와평강교회, 이 고신교회는 어떤 분 들으면 고리타분하다 그래요. 성경 얘기만 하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오직 성경. 오직 성경. 이제 하나 여기 이제 보면 삼, 사 절에 예를 들었죠. 아, 말씀을 잘 안 듣는 자들과 잘 들은 자들. 삼 절 여호와께서 바알보올, 바알보올은 우상인데 우상, 우상인데 그 당시 그 시딤이라는 곳에서 이방 그 술사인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꼬셔가지고 모압 여인들과 행음하게 음란한 일을 하게 만들어가지고 이전에 말씀드렸죠. 그 당 중동 지역 그 당시에 우상을 섬길 때 꼭 이런 성적인 문제를 결합시켜서 그 거기 가면 재미가 있더라 막 이런 만든 사람을 끌어모읍니다. 그 타락하게 만듭니다. 타락하게. 이 취하게 만듭니다. 취하게. 향을 피우고 막 냄새를 나게 해서 사람이 몽롱한 가운데 일을 하게 만듭니다. 거기에 이제 이 발람이란 이 거짓 선지자가 바알보올을 섬기도록 해가지고 모압 여인들하고 음란한 짓을 하게 해가지고 이만 사천 명이 죽었어요. 앞에 기록에 보면. 근데 이제 사절에 한번 보십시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어떻게 했다고요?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 이 붙어, 히브리어 다바크인데 다바크, 붙어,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했다. 지금 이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너희들은 그 바알보올을 섬기는 대로 가지 않고 하나님께 붙어 다바크 해가지고 지금 여기 있다는 거예요. 다바크. 붙어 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 딱 떠오르는 게 보통 우리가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죠.
들어보셨나요?
예.
근데 나는 놈 위에 하나님께 붙어있는 놈이 있는 겁니다. <laughs> 할렐루야.
아멘.
뭐 우스운 얘기지만 저는 정말 실감 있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뛰는 놈, 나는 놈 아무리 얘기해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약에 보면 그 시인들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 문지기로 있더라도, 문지기. 여호와의 집 근처에 있는 게 좋다는 거야. 문지기로 있어도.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 육체적인 몸에 기지개 켜는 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키면서 그냥 키지 말고 교회에 있는 쪽을 바라보면서 <laughs> 하나님 오늘도 붙어서 살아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붙어 살아보겠습니다. 요즘도 정치인들이 지금 바쁘거든요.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될 건지, 윤석열 씨가 될 건지, 또는 뭐 홍준표 씨가 될 건지, 뭐 안철수 씨가 될 건지, 심상정 씨가 될 건지, 제가 일부러 다 말하는 겁니다. 편파적으로 안 하기 위해서. <laughs> 누가 될 건지 하고 막 이제 붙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붙어서 충성하면 대통령 되면 장관도 할 수 있고, 기관장도 할 수 있고, 감사도 할 수 있고, 이사도 할 수 있고, 대통령 임명하는 자리에 수천 개 넘거든요. 그 연봉도 많습니다. 그런 자리는. 자가용 나오지, 비서 나오지, 연봉 좋지. 그래서 지금 다 전부 다 어디, 어디 붙을 거냐. <laughs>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볼 때마다 제가 교훈을 얻죠. 하나님께 붙어야지. 하나님께 붙어야지. 네. 하나님께. 그래서 여기 이제 여호와께 붙어 다바크 해가지고 떠나지 않은 너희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신실한 추종자. 우리 정치하는 분들도 보면 굉장히 의리 있게 추종하거든요. 옛날에 김영삼, 김, 김대중, 김종필 씨를 따르는 분들이 보면 사십 년을 따르는 분들도 계셔요. 자기 생업을 다 팽개치고 부인 보고 먹는 건 당신 책임져, 나는 어쨌든 저 어른 따라다닌다. 그런 사람이 많았습니다. 네, 따라다니니까 돈도 안 벌고. 그래 나중에 이제 그래 결국 한 자리 한 분도 있고 못한 분도 있고 그래요. 어쨌든 신실한 추종자인데 우리는 뭐 그런 분을 뭐 욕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어쨌든 그런 걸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과연 그 정도 신실한 추종자인가, 그걸 이제 살펴야 되죠. 그래서 다바크, 붙어, 붙어 다녀야 된다. 다바크. 그래서 우리가 그러려면 앞에 있는 단어 쉐마, 쉐마 잘 들어야 됩니다. 쉐마 해라. 이스라엘아 들어라. 쉐마, 쉐마. 우리 자녀들아 좀 들어라. 자녀들아 들어라. 쉐마. 이스라엘이 그래서 정, 전 세계의 이스라엘 인구가 천만 명이 채 안 돼도, 채 안 돼도 노벨상은 그들이 다 가져갑니다. 노벨상은. 정치인 뒤에 유명한 정치인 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입니다. 심지어 러시아까지도 금융권의 큰 손들은 다 러시아인들입니다. 아, 유대인들입니다.
그게 무슨 이유 때문이냐? 쉐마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교육 때문입니다. 잘 들어라. 수업 시간 잘 듣고. 여러분이 맞은 백신 개발도 카탈린 카리코라는 여자가 사십 년을 연구한 겁니다. 유대인 여자가. 카탈린 카리코. 대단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잘 듣기에 그런 걸 만들어냅니까? 잘 들어야 돼요. 은혜와평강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준행하기 위해서 잘 듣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